태어난 날은 아는데 왜 태어난 날을 몰라요? 인생이 왜 태어난 날을 모르고 살아요. 그러니까 인생길을 간다는 게 모르고 가요. 내가 하는 일에 있어서는 왜라고 말하면 애매한 말을 아무도 안 합니다. 딸기 농사를 짓는 사람에게 딸기 농사를 왜 짓습니까? 물어보지도 않지만 딸기 농사를 왜 짓습니까? 하니까 사과 딸라고요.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딸기 딸라고 하는 거지. 그죠? 배추 농사를 왜 짓습니까? 아, 배추 생산하려고 그러지. 회사 왜 갑니까? 아, 직장생활 돈 벌려고 그러지. 장사 왜 합니까? 돈 벌려고 하죠. 공부 왜 합니까? 아, 공부해야 취직을 하죠. 묻지도 않지만은 내가 하는 일에 나 외의 것에 대해서는 왜 하면 딱 단답으로 대답이 돼요. 뭐 복잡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나는 왜 하면 왜 태어났나? 왜 사나? 라고 말하면 막연합니다. 그 예수나 이런 어른들이 왜 귀한 분이냐 하면 내가 모르는 왜에 대한 대답을 주시는 분이거든요. 내가 모르는 나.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그런 거야. 나를 따르라 하는 건 무슨 말이에요? 그 참 자신 있는 말이거든. 나를 따르라. 나 따라와. 하는 말은 나는 안다 이 말 아니에요. 아, 길을 가려면 아는 분 따라가면 되는 거지. 따라간다는 건 뭡니까? 따라가는 건 뒤따라가는 겁니다. 앞에 가는 게 아니고 따라가는 거는 뒤에서 따라가는 거잖아요. 운전해 가면서 길을 뒤에 사람이 모르니까 내가 가는 대로 따라와. <laughs> 그러면 내가 가는 차를 졸졸졸 따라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 따라와 이 말은 예수님 뒤따라가면 된다 이 말이거든. 그 말은 나는 안다. 나는 가는 길을 안다. 사는 법을 안다. 그러니까 부자 청년이 어떻게 하면 영생 얻습니까? 그 내가 왜 삽니까? 왜 태어났습니까? 하는 문제인데 나 따라와 그럼 예수님 뒤를 따라가야 될 것 아니야. 물어봤으면 따라가야지. <laughs> 그죠? 내비게이션을 켰으면 내비게이션 하는 대로 가야 될 것 아니야. 내비게이션을 켜놓고 좌회전 하니까 우회전 하네. <laughs> 직진하라니까 우회전 해버리네. 그럼 뭐 하려고 켜는 거야, 그걸? 나 따라와! 그러는데 내 다 했는데요. 내 율법 다 지켰는데요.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나 다 했는데요 하는 말은 그 앞서가는 말이거든요. 나 당신 따라갈 마음 없습니다 이 말이거든. 난 다 했습니다. 이미 예수보다 앞서가 버린단 말이야. 물어놓고 따라가질 않아. <laughs> 그러니까 따라가려고 물어본 게 아니지. 물어놓고 내비게이션 켜놓고 내비게이션 말하는데 좌회전 하라는데 우회전 간다. 그 내비게이션 따라가려는 사람이 아니지. 그렇죠? 그래서 인생은 다 초행이에요. 인생길을 가보고 또 가는 사람이 어디 있어? 다 누구나 처음 가는 길이야. 오늘 첫날이에요. 내일 또 첫날이에요. 그죠? 오늘 일이 처음, 처음 있는 일이야. 전부 초행길을 가는데, 그러니까 모르는 길이지 뭐. 다 초행길인데 뭐. 처음 가는 길이니까 아무도 몰라. 그런데 그걸 알아야 된단 말이야. 왜 사나? 왜 사나? 왜 태어났나? 그걸 평범하게 말하면 마음의 씨를 기르려고 사는 거예요. 마음의 씨. 마음의 씨가 있단 말이야. 그걸 철학적으로 말하면, 좀 더 있어 보이는 말로 하면 수단과 목적에 대한 것에 확실한 가치관을 가지려고 그러는 거예요. 자연은 수단과 목적에 혼돈이 없어요. 자연은 뿌리 식물이 있든지 열매 식물이 있든지 꽃이든지 이런 딱 구분이 되잖아요. 그러면 뿌리 식물은 뭐예요? 고구마나 감자 같은 것. 감자를 심는 사람이 딱 목적이 감자죠. 감자대가 아니에요. 고구마를 심는 사람은 고구마예요. 사과를 심는 사람은 사과가 목적이에요. 뿌리에 거름을 주는데 열매가 목적이야. 고구마에 거름을 주는 것은 고구마 줄기가 아니고 고구마 뿌리야. 목적이 혼돈되는 농사꾼이 없습니다.
그렇죠? 벼농사를 지어서 타작을 해가지고 <laughs> 벼는 논바닥에 다 뿌려버리고 볏짚을 갖다 놓고 추수했다. 그런 미친 농, 농사꾼이 어딨나? 돼지 키우는 사람 왜 키워요? 돼지 잡아먹으려고. 그 고기라, 고기. 그죠? 닭, 닭고기, 달걀. 목적이 분명해요. 목적이. 목적을 혼돈하는 사람 없단 말이야. 그런데 인간에게 오면 딱 수단과 목적이 뒤바뀌어 버렸어요. 인간에게 오면 목적이 수단이 되고 수단이 목적이 돼버렸단 말이에요. 이게 얼마나 미친 짓이냐. 이거 얼마나 미친 짓이냐 하면 이렇게 말하면 이해가 안 될 텐데, 고구마 농사를 지어서 고구마는 파가지고 다 갖다 내버리고 고구마 줄기를 갖다 놓고 <laughs> 사과 농사를 지어서 사과는 따다가 다 쓰레기통에 갖다 버리고 사과, <laughs> 사과 이파리를 갖다가 싹 거무다가 집에 갖다 놓고 사과 농사 지었다. 이거 웃기죠? 그죠? 그런 사람이 있으면 그 미친 사람이지. 그렇죠? 인간이 사는 게 딱 미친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게 타락이에요. 수단과 목적이 뒤바뀌었단 말이에요. 그게 뭐냐 하면 <clears throat> 여기에 이제 어떤 씨가 있어요. 씨. 씨. 뭐 벼든지 보리든지 뭐, 어, 뭐 밤이든지 감이든지 씨가 있어요. 씨. 씨가 있는데 씨는 딱 두 가지로 분리됩니다. 그게 뭐냐면 여기에, 여기에 뭐가 있냐면 씨눈이 있어요. 씨눈. 씨눈이 있고 요건 뭐냐 하면 요건 육질이에요. 육질. 육질. 쌀 보면은 쌀 씨눈이 있죠. 그렇죠? 다 씨눈이 있어요. 씨눈이 있고 감도 씨앗을 딱 쪼개보면 감나무가 딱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가에는 하얀 육질이 있죠. 그러면 이 육질은 이게 뭐냐면 요 씨눈이 이 땅에다 심으면 씨눈에서 이렇게 싹이 나오죠. 이렇게. 그리고 이것은, 이건 어떻게 돼요? 요 씨눈이 나갈 때까지 거름, 거름이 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거름이 돼서 이것이 뿌리가 돼버리죠. 이렇게. 요건 없어져 버려. 그러니까 뭐가 목적이에요? 씨눈이 목적이고, 요거는 뭐예요? 씨눈을 위한 수단이야, 수단.
이해돼요? 모든 씨의 법칙입니다. 계란도 노란자 위에 이렇게 배자가 있습니다. 씨눈이, 병아리 씨눈이. 그리고 노란자, 흰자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렇게 크면서 어떻게 돼요? 요 노란자, 흰자는 병아리의 영양분이 돼요. 영양분이. 그리고 병아리만 딱 나오고 이건 다 없어져 버리죠. 그 병아리 씨는 요게 목적이고 요건 수단이야. 자연에는 그게 어긋나지 않는다니까. 그러면 인간은 어떠냐? 여기에 이제 나무가 이렇게 나오는 거죠. 나무가. <clears throat> 인간은 여기에 육신이 있어. 육신. 육신이 있고 여기에 뭐가 있냐면 영인체가 있어요. 영인체. 영인체. 이게 뭐냐 하면 마음씨야. 마음씨. 마음씨. 몸에, 몸속에 마음씨가 있단 말이에요. 마음씨. 그래서 이 육신은 유년기, 그 다음에 소년기, 그 다음에 청년기. 여기 이십 대죠. 이십 대. 이십 대까지 완전히 완성됩니다. 완성. 그렇죠? 나이가 뭐 한 서른 정도까지 키가 크면 더 이상 안 크죠. 더 이상 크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때까지 완전히 성인이 돼요. 성인, 어른. 성인이 돼요. 성인이라는 게 요 성인, 몸성인, 몸성인이 돼요. 그런데 이 마음씨는 어떻게 크느냐? 마음씨는 이렇게 크고 이렇게 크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영형체라 그러고, 이걸 생명체라 그러고, 생령체라 그러고, 이렇게 크는데, 마음이 이렇게 성장한, 그냥 마음씨가 성장한다고 생각하세요. 마음씨가 성장을 하는데, 이렇게 성장을 해서 이거는 어떻게 성장하나? 이거는, 이거는 일생 동안 성장하는 거야. 일생 동안. 죽는 날까지. 그러면 이 몸이 성장하는 데는 뭐가 있어요? 숨 쉬어야 되고, 빛이 있어야 되고, 공기 있어야 되고, 빛이 있어야 되고, 음식이 있어야 되죠. 자연. 왜? 보이는 게 몸이니까 보이는 자연을 가지고 이 몸이, 이게 공, 에너지가 공급돼야 성장하는 거 아니에요. 끊임없이 먹고 숨 쉬어야 몸이 성장하고 몸이 존재할 수 있어요.
마음씨는 어떻게 성장하나? 마음씨는 위로부터 와. 그게 뭐냐면 진리예요. 진리. 하나님의 사랑, 진리. 이 진리와 사랑을 <clears throat> 배우고, 배우고, 그 다음 믿고, 믿고가 위에 가야 되겠죠? 믿고, 배우고, 그리고 뭘 하느냐? 요, 요, 요것을 뭘 하느냐? 몸으로 실천할 때, 삶을 살게 될 때, 살 때, 이게 뭐냐 하면 인격화 된단 말이에요. 인격화. 인격화. 내 심정화 된단 말이에요. 화. 그래서 영인체가 이렇게 성장해서 여기 올라가서 누굴 만나느냐? 하나님과 인간이 하나 된단 말이에요. 하나, 하나. 일체, 일체, 일체. 그 말은 하나님이 신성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인간이 이 키우는, 이 기르는 이게 뭐냐면 신성을, 신성을 길러가는 거란 말이에요. 신성을. 이거는 뭐예요? 여기는, 여기는 수성이란 말이에요. 수성. 수성이라, 수성. 짐승의 욕망하고 똑같은 거예요. 육신은. 그러니까 목적이 뭐냐? 자, 봐요. 씨가 있는데 씨눈이 있고 육질이 있어. 모든 게 다 그렇다니까. 모든 열매의 법, 씨앗의 법칙이라니까. 그런 것처럼 사람도 육신이 있어. 육질처럼. 육질처럼 육신이 있어가지고 요 육질이 씨눈이 싹이 트는데 거름이 되고 자양분이 되는 것처럼 요 영인체 마음, 마음씨가 성장하는데 몸은 뭐와 같느냐? 몸은 삶 실천이란 삶을 통해서 무슨 삶? 이 진리와 사랑의 삶을 통해서 인격화해서 내 마음을 이렇게 씨를 길러가는 것. 이게 삶의 목적이다. 목적이 이거고 이건 수단이단 말이에요. 수단. 그러니까 몸은, 몸은 어릴수록 예쁘고 아름다워요. 그렇죠? 어린 애는, 모든 어린 애는 다 예뻐. 그렇죠? 젊은이는 다 아름다워. 그죠? 삼십, 사십, 오십, 육십 되면서 갈수록 몸은 자꾸 추해지죠. 늙고 병들죠. 그렇죠?
몸은 늙어가고 병들어가는데 마음의 씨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마음의 씨는 어렸을 때보다 나이 들어가면서 죽는 날 되면은 뭐로 돼 있었냐면 하나님으로 돼 있어야 된단 말이야. 마음은 늙어서 아름다워, 아름다운 거고 몸은 젊어서 아름답다 이 말이야. 그러니까 어린 아이들이 자는 모습은 찍으면 진짜 자는 것 같아요. 어른이 자는 거 <laughs> 찍은 거 보면 죽은 것 같아요. <laughs> 어른들이 자면서 어 하고 이렇게 자는 모습을 딱 찍어놔 봐요. 꼭 죽은 것 같아요. 흉해요. 어린 아이는 어떻게 자도 예뻐요. 자는 것 같아요. 사람은 나이가 들어가면서 몸은 아무리 가꿔도 안 돼, 안 돼. 고목나무에 물 준다고 어린 나무가 돼요. 몸은 수단이라니까, 수단. 여기에 명품을 걸치고 여기에 무슨 구찌 가방을 들고 이게 목적이 아니라니까. 여기에 호, 호의, 호식, 부귀, 영화, 이게 목적이 아니라니까. 이게 타락이 뭐냐? 타락이 이거는 뭐냐면 이 밑에 것은 뭐냐면 수단이란 말이야. 수단. 요 위에 이게 목적이야. 목적. 목적. 그런데 타락이 뭐냐? 목적이 수단으로 떨어져 버리고 수단이 목적화 되어버렸단 말이야. 마음의 씨가 목적이 아니고 뭐예요? 구찌 가방이 목적이란 말이야. <laughs> 명품 옷이 목적이에요. 벤츠가 목적이에요. 예. 펜트하우스가 목적이야. 하, 이걸 어떻게 하면 좋아요? 도의 길을 가시는 스님이나 큰 어른들이 거룩한 게 뭐예요? 마음씨야, 마음씨. 마음씨를 기르기 위해서 사는 목적을 위해서 수단은 존재하는 거단 말이야. 그런데 수단이 목적화 돼버렸어요. 타락은 수단이 목적화 돼버렸어요. 그래서 그걸 뭐라고 그러냐? 욕망의 노예가 됐다 이 말이야. 욕망의 노예가. 사랑의 포로가 됐다. 욕망의 포로가 돼버렸단 말이에요. 이걸 욕망을 주관해야 되는 인간인데 욕망의 포로가 됐다. 그러니까 주관해야 될 것 앞에 주관당하니까 전부 악이에요.
주관하면 전부 선이야. 모든 게 선이에요. 주관하면, 주관당하면 모든 게 악이에요. 자동차도 사고 나면 악이고, 비행기도 사고 나면 악이야. 불행이에요. 그래서 왜 사나? 목적을 위해 산다. 목적을 위해서. 왜 예수님이 나를 따르라? 따르라는 게 뭐예요? 예수님 따르라는 건 뒤에 따라가야 되는 것 아니야. 나는 목적을 위해 산다. 너희들은 수단의 노예다. 욕망의 포로다. 너희들은 평생 욕심으로 산다. 그러니까 이렇게 사는, 이 수단으로 사는 사람은 언제나 이기적이야. 이, 이기적. 이게, 이게 동물 아니야. 동물. 동물들이 전부 다 이기적인 거잖아요. 석가, 공자, 맹자, 노자, 예수 전부 가르치는 게 뭐야? 가르치는 게 이 목적을 가르치는 거야. 마음 씨를 가르치는 거야. 씨를. 몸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날 종교도 어떻게 돼버렸어요? 종교가 수단의 노예가 됩니다. 종교가. 종교가 돈 생기면 어떻게 교회를 호화롭게 지을까? 어떻게 대형화할까? 어떻게 초호화로 지을까? 어떻게 종교가 권력화될까? 세력화될까? 정치에 영향을 미칠까? 종교가 목적을 가져버렸어. 종교가. 종교는 뭐냐? 종교는 진리와 사랑의 영양소를 공급해 주는 거예요. 그건 수단이야. 종교는 수단이에요. 인간이 목적이야. 뭐, 뭐의 목적? 마음의 씨가 목적이다. 마음의 씨가. 이 마음의 씨의 미움이, 미움, 질투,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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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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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모든 게 뭐예요? 이게, 이게 전부 다. 욕심, 고집, 교파, 종파, 이 당파, 당파라는 것, 이 전부 다 뭐예요? 이게 마귀의 똥이야, 이건. 이건 걸레 같은 거야, 이게. 왜 이런 마음이 나옵니까? 이것 때문에 나옵니다. 이것 때문에.
수단의 노예가 되면 이 마음이 나옵니다. 목적을 위해 살면 이 마음의 근처도 갈 수가 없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사랑해야 돼요. 사랑하고 용서하고 희생하고 봉사하고 위하여 사는 것 외에는 다른 길이 없어. 이게 용, 용서하고 사랑하고 사랑을 위해 다른 길이 없어. 예수의 사랑, 석가의 자비, 공자의 덕, 노자의 도, 이 전부 다 뭐예요? 이 수단의 문제입니까? 마음의 씨의 문제입니다. 마음의 씨의 문제. 씨를 위해서 육이 있는 거예요. 씨를 위해서 육이 있는 거야. 씨를 위해서. 씨 없으면 절대로, 씨눈이 없으면 싹이 안 나요. 싹이 안 납니다. 어떤 씨가 그런 씨가 있어요. 벼에 씨눈을 똑 떼버리고 심어봐기 나나 썩어버리지. 계란에 장딱이 없는데 아 병아리가 나와요? 예수님이 위대하신 게 뭐냐 하면 목적과 수단에 대한 바른 가치관을 정립시켜 주기 위해서 성인들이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넌 네가 사는 게 그게, 그게 사는 게 아니다. 너는 지금 수단의 노예를 하고 있다. 수, 수단의 노예다. 지금. 목적을 찾아야 된다. 그 목적이 뭐냐? 네 마음의 씨눈을 길러야 된다. 씨눈. 마음의 씨를 길러야 된다. 마음의 씨를 기르려니까 네 육이 희생을 해야 된다. 네 육이 봉사를 해야 된다. 네 육을, 육의 욕망을 버려야 된다. 그게 석가 예수 공자 마음의 또 모든 성현들의 가르침의 핵심이야. 지금 수단의 노예입니까? 목적에 사무쳐 있습니까? 수단과 목적의 혼돈이 되지 않습니까? 신앙자들이 수단에 더 사무쳐 있습니다. 수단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염려하지 마라. 그게 목적이 아니다. 그 나라와 그 일을 위해서. 씨가 목적이다. 마음의 씨를 길러야 된다. 이게. 씨를 길러서 어떻게 되자는 말이냐? 인간의 경계를 넘어서서 하나님 되자는 거라. 하나님. 그래서 수단과 목적에 대한 확실한 가치관을 가져야 되는 게 인간이다 하는 겁니다. 마치겠습니다.